Ballet, yeah. I think it's e n o u g I'm gonna go Chango and um, oh, Chango. is okay. more than nice. the beach. I'm o the b e i n t h I'm on the a h I'm on t e a c o the b e a c o the beach. i on t h a c m on the b e i n the b e m on e h I'm n e b i on t s e o t e a c h I'm on t h I'm n t a c h o the I'm on the beach. I'm on the beach. I'm on t h a c i on t c a n the beach. I'm on the beach. I'm on the b e a c Woohoo! 哎。<Hey. S 2> <Hey. S 1> hey. He laid my hand before I said that, <laughs> that I have a boyfriend It's cute Fine. Fine! thank <laughs> you Okay. i need Go now among your <laughs> <laughs> it's okay bye.

Yeah, so this is the vanilla. When we have the stick of the vanilla, mm -hmm. so we have to dry until we have smacked skin. Yeah, snake skin first. Yes. So the skin looks like snack. Dry roasted Yeah, so this is before we clean. So and then we have dry under the sun, yeah. yeah. So until the. <laughs> <laughs> Except the Bali coffee and Bali kaka with sugar, yeah. Mm.

과자 주고 왔어 이곳이 바닥에 벌써 버렸네? 입니다 여기 공물이 늘고 있어 이쪽은 이렇고 이기로 가면은 왜 이렇게 이 골목이 좋은지 모르겠어. 난 정갈해. 키가 여기인데 로만의 코. 十二人说。 갑니다 갑니다 숭이 보라 아스튜 아, 있어야 되네? 오, 너 너무 예쁜데? 어머. 왜그 껌껌해? 여행 유튜버인척하고 가야겠다. 그냥 터널이었습니다. 예쁘다. 원숭이 발견. ああ 没得。搞、啊、是辛苦，请那个 승이입니다 갑자기 살람 움직이는 거 아니야? 어이어 <목소리도> 인가? 아니, 할머니가 갑자기 이걸 사진 찍길래 봤더니, 이거 뭔 뜻이냐고, 경기에다가 닦으라는 거냐고 했는데, 이거 알려줬어 음료를 마시고 있습니다. 맛없어. Down. <목소리> 미지엄이 펀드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음. 그래서 미지엄 따로, 케착 댄스 따로. 지금 고민 중케착 <목소리> <케첩> 댄스 <케스> 취소할까? <목소리> 저기요, 저기 뭐 하세요? 저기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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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스위스 사람 미국 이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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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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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장거이 가리면 뭐.. 가리시는 뭐야? 아 색깔이 좀 이쁘다 이것은 필요하신 분좋아코드캡처해서 보세요 강아지 놀아주고 있는 건가? 애기가 귀족이 날기 싫어서 엄마한테 매달려있나봐요 이거는 조금.. 뭐지? 한 1000년도에 그려진 거 같은데? 그리고 계단을 조심하시고요 이건 뭘까? 아, 아, 수평선 여 네, 수평선이라고 합니다 바닷가 같기도 하.. 여기 도 물고기인가? 뭐지? 조용 거의 제가 전생에 습니다 여기 이런 식으나가습니다 이런 팔이 네개 달린 여성분이 계시고요. 우리도 있습니다. 이거는 징. 아우, 그놈 저기 보시면 그림 그리고 있어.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림. 보이세요? 구경해 주 안녕. 와우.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완전 멋있 같이 그리라고. 색을 <laughs> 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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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 day, no, like this. Uh, this no. So you do here. Mm. Oh, <laughs> oh you paint, try. Yeah, <laughs> good. Can I see your painting? My painting? I don't know. Hard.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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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sounds Korea. Ah, so. Yeah. Chili. Yeah. Uh, More strong than soju. I don't like soju.

근데, 가도 되나? 근데, 진짜, 여기 하도 있으니까, 이런 야생 같은 건좀 아무렇지도 않아졌어. 이봐, 이봐, 이봐. 길에 이거 닭이 왜 있냐고. 새끼가. 아 새끼. 귀여 이렇게 가면 다리가 있고, 멋있는데? 결혼식장 같아. 또 여기는, 와, 양명이다. <laughs> 애기들이가 있어. 한번 봐볼게요, 뭔지. 구름이 심상치 않아. 비가 쏟아질 것 같아. 아, 여기도 숙소 좋다. 어이. 커피 너무 시원해. 이미 한입 먹었어. 대단식 논. 여기 오려면 무조건 입장료가 필요해. 이거 하는 거 맞나? 아, 근데 너무 길기가 기... 아닌가? 아, 뭐야. 아, 저긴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거 10분도 더 걸릴 것 같은데? 먹을 수가 있겠지, 밥? 아, 해지면 여기서 나오기 힘들어서 6시까지밖에 안 왔나 보다. 깜깜하니까. 하여간 멋있긴 합니다. 오늘은 좀땅안 나나 싶었는데, 근데 신기해, 되게. 게 가야 돼. 거이 있으니. 예쁘긴 하다. 아, 힘 들어. 이 예쁘네요. 야, 아, 이거 진짜. 아, 진짜. 3 5따0원 3500원. 3 0 뭐가 원 3000원. 성도 있고 집 맡기는 거 보증금 내고 원3 0 0 0시스템0 0원 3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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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0 0 0하 3000원. 3000원. 고0 0 0원3